네, 안녕하십니까. 십 다시 이 등록 환자를 선정하고 이 등록 환자들을 가족 차트로 만들고 관리하는 부분을 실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 십 장 원무관리입니다. 원무관리에서 두 번째 예제는요, 우리 병원에 등록되어진 환자들을 증번호나 혹은 전화번호, 뭐 기타 여러가지 이, 이유로 가족으로 관리해야 될 경우 이 가족 차트를 만들고 혹은 가족 차트를 삭제할 수 있는 그런 예시가 되겠습니다. 우선 우리 교재 사백오십 페이지의 조건을 보도록 할까요? 아, 가족 차트를 만드는 방법들 중에 조건, 첫 번째 조건은요, 전화번호나 건강보험 증번호가 같은 환자들을 가족 차트로 묶는 거고요. 두 번째는 우리가 임의의 환자들 이름들을 drag and drop을 이용해서 가족 차트로 생-, 가족 차트로 생성하는 방법이 있고요. 이렇게 만들어진 가족 차트를 대상별로 어떻게 가계도가 만들어지는지도 한번 확인해 보시고요. 만들어진 가족 차트를 삭제하는 부분들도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족 차트로 들어가는 방법은 이렇습니다. 아, 통합정보창에서 접수, 접수에서 가족 차트를 선택합니다. 자, U차트 실행시키시고요. 로그인 하셔서 접수 메뉴로 가시고요. 접수 메뉴에서 접수 메뉴 위쪽에 상단에 있는 메인 메뉴들 중에서 두 번째 접수 메뉴의 네 번째 항목이 바로 가족 차트가 되겠습니다. 이걸 클릭하고 들어오시면 이렇게 가족 차트 창이 뜨게 되는데요. 크게 네 개의 카테고리로 제가 알파벳 A 영역, B 영역, C 영역, D 영역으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A 영역은요, 건강보험 증번호나 전화번호 이런 것들을 통해서 가족을 자동으로 생성해 주는 부분이 될 거고요. B 영역은 어, 가족으로 등록되어져 있는 등록 환자들을 drag and drop으로 어, 어떻게 에, 설정이 되는지, 그러니까 본인과 배우자인지 자녀인지 뭐 자녀 중에 아들인지 딸인지 부모님인지 등등을 에, 설정해 주는 부분이 되겠고요. C 영역은요, 어, 우리가 검색한 환자의 리스트들이 될 겁니다. 검색은 D 영역에서 수진자명이나 차트 번호를 가지고 검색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조금 더 확대해 보시면요, A 영역과 B 영역, C 영역, D 영역인데요. 어, D 영역에서는 환자들을 검색하는 부분뿐만 아니라 여기 오른쪽에 끝에 조그만 삼각형 화살, 어, 삼각형 화살표를 클릭해 주시면요, 이 가족 차트를 등록하거나 삭제하는 메뉴가 이 안에 숨겨져 있기 때문에 좀 유의해서 사용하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자, 스텝 쓰리입니다. 자, 하단에서, 어, 원하는 하, 환자의 이름을 에, 검색합니다. 검색을 하게 되면 차트 검색 리스트에 환자가 선택이 될 거고요. 이것을 드래그해서 원하는 곳으로 드래그 시키시면 되겠습니다. 현재는 기타로 지금 드래그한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검색하고 나타나면 drag and drop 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다른 환자도 선택해 주시고요. Drag and drop을 하는데요. 이번에는 뭐, 어, 본인이나 배우자 쪽으로 이렇게 drag and drop 하시면 되겠습니다. 똑같습니다. 수진자명에서 검색 찾고요. 찾아진 내용을 drag and drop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뭐 자녀가 있을 경우라고 한다면 자녀를 역시 검색하고요. 검색한 내용을 drag and drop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검색을 통해서 음, 어떤 환자들의 가족들을 만들어 주고요. 지금은 이렇게 본인과 기타 혹은 이제 자녀 이렇게 세 개를 선택한 가족 차트가 되겠습니다. 아, 가족 차트를 만드는 방법 중에 이렇게 drag and drop을 하는 방법도 있지만요. 위쪽 상단 메뉴에 보시면 가, 자동 가족 차트 묶음이라는 게 있어서요. 전화번호나 증번호가 같은 사람들을 이렇게 음, 가족 차트로 자동으로 묶어주는 부분이 되겠습니다. 만약에 환자 데이터가 많다면 뭐 십 분 이상 이 가족 차트를 하나로 묶는데 시간이 걸릴 수도 있겠습니다. 자, 만약에 만들어진 가족 차트를 삭제하고 싶다라고 한다면 삭제하실 땐 좀 유의하셔야 되겠는데요. 우리 앞서서 말씀드렸던 D 영역인데요. D 영역에 지금 여기 십일 번이라고 되어 있는 부분이 있죠. 이걸 클릭해 주시고 누르신 상태에서 삭제를 눌러주시면 해당되는 가족들을 우리가 삭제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영역입니다. 자, 그래서 원하는 환자들 선택하시고 삭제를 누르시면 메시지 창이 나타나고요. 예 눌러주시면 삭제가 하나씩 하나씩 삭제되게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가족 차트를 만들고 삭제하는 부분을 설명드렸고요. 자, 실제로 음, 창을 열어서 예시를 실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메인 메뉴를 클릭해 주시고요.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다음과 같이 클릭해 주겠습니다. 통합정보창이 나타나겠죠? 이렇게 통합정보창이 나타나면 접수 메뉴를 선택합니다. 자, 역시 접수 메뉴에서도 아이디와 패스워드를 입력해 주시고요. 자, 이와 같이 접수 메뉴 창이 나타났다면 위쪽 상단 메뉴에 조회, 접수, 수납, 기타, 도움말이 있는데요. 이 중에서 저희는 가족 차트를 만들어야 되니까 접수의 네 번째 항목 가족 차트를 클릭하겠습니다. 자, 열려진 가족 차트의 모습이 되겠습니다. 아, 가족 차트를 쭉 보시면요. 현재 기타 부분에, 자, 좀 확대를 할까요? 가족 차트 창이 열리게 되면, 열리게 되면 위쪽에 가족 차트 정보에는요, 자동으로 설정되어져 있는 가족 차트 자동 묶음이 되겠습니다. 여기, 예, 가족 차트를 자동으로 가족 차트 묶음해 주는 부분들이고요. 예, 우리는 일단은 하단에 있는 수진자명을 검색해서요. 수진자명을 통해서 검색을 해보고 검색을 통해서 환자들을 검색해서 가족 차트로 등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예, 환자를 검색해 보겠습니다.
임의의 환자를 검색하고요. 검색된 환자 정보를 drag and drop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아, 이때 앞서서 이렇게 환자 정보가 있다면 삭제를 먼저 해주시고요. 삭제가 완료됐다면 그 삭제된 이후에 예, 가족을 drag and drop 하겠습니다. 저는 처음부터 본인에다가 드로, drag and drop 시키도록 하고요. 그 다음에 또 다른 환자를 또 검색해 보겠습니다. 예. 그래서 drag and drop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녀도 하나 검색해 보겠습니다. 음, 이렇게 자녀는 어, 자녀 아들에다가 이렇게 검색을 해서 집어넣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clears throat> 검색된 정보들을 확인해 주시고요. 예, 위쪽에 보시면 해당되는 가족들을 보실 수가 있고요. 다시 한번 자, 가족 중에 예, 이렇게 예, 그 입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음, 이렇게 입력을 하시게 되면 위쪽 부분을 볼까요? 가족 차트 정보에 보시면 가족 차트 정보에 입력되어진 가족들을 확인해 주실 수가 있고요. 밑에 가계도 부분에서도 이렇게 가족들을 어떤 사람이 어떤 음, 곳에 들어가 있는지를 어, 이 차트 검색 정보에서 drag and drop으로 쉽게 가족을 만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번에는 어, 가족에서 해제를 시켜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법은 간단합니다. 해당되는 가족을 선택해 주시고 삭제를 눌러 주시면 음, 삭제 창이 이렇게 나타나게 되죠. 예, 나타난 창에 예, 그대로 예를 눌러 주시면 삭제되고요. 또 다른 환자들을 선택해 주시고 예, 삭제 버튼만 눌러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삭제가 되면 모든 가족들이 없어지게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가족 차트를 생성하는 방법, 그 다음에 가족 차트를 삭제하는 방법을 설명드렸습니다. 이상으로 십 다시 이 실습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